할렐루야! 거룩한 습관 하루 한 절에서 천 절까지. 말씀은 기적을, 말씀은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춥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을 그림을 보며 암송할 텐데 먼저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은 본문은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이 예배의 처소에 대해 잘못 이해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 예수님께서 참 예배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장소를 초월하여 예배드릴 때가 올 것이며 오실 메시아가 자신임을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형식적인 예배에 치중한 유대인들을 향해 하나님께 예배하되 하나님께 진실된 감사와 기도로서 예배할 것을 요청합니다. 곧 오실 예수님을 가리키며 그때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드려지는 예배가 신령과 진정의 예배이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는 분이심을 말씀하십니다. 이십사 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진실하고 참된 예배는 보이지 않는 우리 자신의 영을 통해 하나님께 진실하게 드려질 때 참된 예배라고 합니다. 인간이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채널은 영이기에 영으로 드리지 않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습니다. 영이신 하나님 앞에 진실된 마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십니다. 진리를 따랐던 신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합당한 제사를 드렸던 아벨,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 믿음으로 방주를 만든 노아, 부르심에 순종한 아브라함, 믿음으로 독생자를 바친 아브라함, 애굽 왕궁을 버리고 고난의 길을 택한 모세, 정탐꾼을 보호한 라합, 가나안 정복을 주장한 여호수아와 갈렙, 바알 선지자와 대적한 엘리야, 박해를 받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예레미야, 위험 가운데서도 기도한 다니엘, 아버지의 원대로 하기를 기도한 예수 그리스도, 왕의 잘못을 책망한 세례 요한, 목숨 바쳐 복음을 전한 스데반, 이방의 복음을 전한 바울. 저와 여러분은 영으로서 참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과 깊은 교통이 있기를 소망하며 기도합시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을 암송하는 저와 여러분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기를 소망하며 암송해 보겠습니다. 먼저 그림을 보며 그림의 포인트를 설명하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시계를 그렸습니다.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가 눈을 들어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말씀 가운데 서 있는 성도들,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세 번은 글씨와 그림을 보고 암송하다가 네 번째는 그림을 연상하며 글씨 없이 암송해 봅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오늘도 상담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래전 상담 사례입니다. 어떤 성도가 여자 성도인데 결혼한 지 십 년 되었는데 아직 아기가 생기지 않는다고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를 해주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여성도에게 너는 십 년 동안 주인, 주일 예배 드릴 때 강대상에서 말씀하시는 목사님의 말씀을 한 번도 들은 적이 없고 그 시간에 딴 생각을 했다. 그래서 말씀의 씨앗이 내 마음에 하나도 떨어지지 않았다. 너도 육신의 씨앗이 내 몸에 떨어지지 않아서 잉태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여성도에게 정말로 십 년 동안 주일 예배 출석하면서 한 번도 목사님 말씀을 들은 적이 없냐라고 속으로 너무너무 놀라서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 여자 성도가 네, 그 시간에 늘 딴 생각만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십 년 동안이나요? 그랬더니 네, 맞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여성도에게 지금부터 주일 예배 때 목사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정신 차려서 듣고 그 말씀대로 살기를 기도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잉태하도록 도와주실 거라고 상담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의 씨앗이 떨어져서 어, 말씀대로 살 때 예수님을 영접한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여자 성도들에게 천국의 소망이 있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 여성도에게 아직도 잉태를 되지 않게 해서 그 여성도가 그것 때문에 기도하다가 하나님 만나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사랑의 마음을 제가 깨달아졌습니다. 그랬더니 그 여자 성도에게 그 말을 제가 설명도 하고 같이 대화도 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설명해 주었더니 그 여성도가 저도 이제부터 말씀도 읽고 기도도 하면서 주일에 목사님이 무슨 말씀하는지 잘 듣고 그대로 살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결단하며 돌아갔습니다. 감사합니다. 치유와 기도응답의 최고인 말씀 암송을 사랑해요. 샬롬.